이 문제는 이제 이렇게 정십이각형이 있어. 정십이각형.
네.
십이각형 아니면 거의 되게 동그랗게 잘 그렸지, 그지? 자, 이 십이각형이 있는데 얘랑 적어도 꼭점 두 개 이상을 공유하는 이런 정사각형의 개수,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 이런 거, 요 꼭점 두 개를 공유하는 이런 정사각형이잖아. 이런 거 개수를 세라 이거야.
응.
그래서 이렇게 어떤 도형의 개수를 세는 거, 이렇게 도형 개수 문제는 두 단계로 검토하잖아, 그지? 어떻게? 이거 무언가를 뽑으면 도형의 구성요소가 되는 무언가를 뽑으면 도형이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무엇을 뽑을 것인가를 결정을 해야 될 것이고, 근데 그걸 뽑았다 하더라도 거기에 뭐 중복되거나 누락되거나 불능인 것이 섞여 있을 수 있잖아, 그지? 이런 애들은 안 되지. 중복은 하나 세야 되는데 여러 번 세는 거, 누락은 하나 세야 되는데 안 세는 거, 불능은 안 세야 되는데 세는 거, 이런 거잖아, 그지? 이런 것들을 검토해야 된다고, 그지? 이렇게 2단계 검토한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뭐 뽑으면 되겠냐? 이런 두 개 이상을 공유하는데 일단 세 개는 공유할 수 없고 네 개 공유하는, 일단 이렇게 점 두 개를 뽑으면, 여기서 점 두 개를 뽑으면 이런 정사각형이 몇 개 나오냐? 이렇게 바깥쪽으로 하나 나오고, 이렇게 안쪽으로 하나 나오고, 또 그냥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하나.
아,
이렇게 세 개씩 나오잖아, 이렇게, 그지?
아,
와.
그래서 점 두 개를 뽑으니까 얘네 세 개씩 나오네.
아, 세 개? 100?
그래서
아니잖아. 아,
12개에서 두 개 뽑아. 이때마다 세 개씩 나와, 이렇게. 그래서 점 두 개 뽑는 건가?
아, 165다.
근데 두 개를 뽑았을 때 세 개가 남았는데, 보통 세 개 남았는데, 이건 지금 두 개 뽑는 건데 아까 말한 것처럼 세 개인 거 없고 네 개인 것도 있죠.
아, 아니네. 아,
네 개인 거.
미친. 아, 아,
네.
네 개인 거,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야, 12C를.
이런 거. 잠깐 나중에 말하자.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점 네 개를 공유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
네,
이런 것도 이 안에 섞여 있잖아 지금.
네,
그지? 그러면 얘는 생각해보니까 얘는 지금 요거 요거 뽑았을 때도 지금 이게 한번 카운트 됐지. 요거 요거 뽑았을 때도 카운트 되고, 요거 요거 뽑았을 때, 요거 요거 뽑았을 때, 요거 요거 뽑았을 때, 이렇게 지금 여섯 번 셌어.
맞아요.
얘는 지금 여섯 번 셌다고. 원래 한 번 세야 되는데 여섯 번이나 해서 중복, 그러니까 다섯 번이나 중복해서 했다고. 이 안에, 이 안에. 이해가?
네.
네.
이 안에서 이런 거는 지금 여기서 벌써 이런 거 하나당 다섯 번씩 더 세졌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다섯 개를 빼줘야지, 다섯 개.
왜 다섯,
이해가냐?
네.
왜 다섯?
지금 이게 여섯 번 세진 거, 이게 여섯 번 세진 거 알아?
네,
점 두 쌍당 이게 하나씩, 이게 보통 하나씩 세잖아. 예를 들면 이런 삼각형도 요거 요거 뽑았을 때만 딱 하나 세잖아.
네, 네.
근데 얘는 지금 요거 요거 뽑았을 때, 요거 요거 뽑았을 때, 요거 요거 뽑았을 때, 요거 요거 뽑았을 때, 요거 요거 뽑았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두 쌍당 사시 이게 지금 여섯 개, 여섯 번 세잖아 얘는 지금.
아,
그지? 한 번만 세는데 여섯 번 세었어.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지금 다섯 개씩 중복되잖아. 이거 이런 거 하나당, 그지? 그러니까 중복되는 거 다섯 개씩 빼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네 개를 공유하는 게 몇 개씩 생겨요? 몇 개가 있어? 요것도 있고 또 뭐가 있냐 있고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면 세 개잖아, 세 개.
옆 한 회전 네, 세 개요.
이런 게 세 개 있잖아, 세 개. 세 개 있다, 세 개. 그래서 얘가 지금 뭐야? 이거는 중복에 중복. 중복을 이렇게 빼준다 이렇게.
네.
15개가 중복이 있어. 그래서 계산은 뭐가 돼?
계산하면 183이 나와. 그래서 답이 이렇게 된 거야.
와.
그래서 이를 딱 봤을 때, 아, 점 두 개 뽑는 거네. 점 두 개 뽑을 때마다 세 개씩 생기네. 근데 딱 보니까 두 개 공유하는 건 그렇게 되는데 네 개 공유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복 여섯 번에 중복해서 되어 있네. 그럼 중복은 빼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알겠지? 식 간단하잖아. 식 한 줄이야.